안녕하세요. 마포구 마을자치센터 고다은입니다. 마포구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은 서울시와 마포구의 보조금을 지원받아 진행하는 사업으로 서울시 통합보조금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보조금 시스템 등록부터 카드 연결과 계좌 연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우리은행 보조금 시스템이 아닌 서울시 보조금 관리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볼까요? 먼저 주소창에 에이치티티피 에스에스디 점 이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에 보이시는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뜨나요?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중앙에 마포구를 클릭하여 들어가 주세요. 중앙에 여러 버튼 중 맨 왼쪽 사업 참여 신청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먼저 지원사업 정보에서 신청하신 관리부서와 지원사업을 선택합니다. 마포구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의 경우 지원부서는 자치행정과를, 지원사업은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관리부서 담당자는 해당 공모사업 담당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 세부사업계획서를 첨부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첨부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으로 제출하신 실행계획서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보조사업 정보를 기입합니다. 사업기간은 자동으로 입력된 항목으로 따로 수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체 정보 기입 시에는 별표되어 있는 필수 항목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단체 부류를 보시면 비영리 단체, 법인, 주민자치위원회의 경우에는 비영리 단체 선택 후 고유번호 또는 사업자 등록증의 번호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주민모임 삼 인의 경우에는 대표 제안자 일 번에 생년월일을 기입하시고 비영리 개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대표자 정보를 기입합니다. 대표자 정보에는 대표 제안자 일 번의 정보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사업 책임자 정보를 기입합니다. 사업 책임자는 사업의 회계, 즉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으로 실제 보조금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람의 정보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하단의 아이디와 비밀번호 부분입니다. 이 단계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지정하실 경우에는 별도의 공인인증서 없이 로그인이 가능하므로 꼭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생성해 주세요. 다음으로 하단에 거래은행 정보를 선택합니다. 마포구의 경우 우리은행을 사용하고 있으므로 우리은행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일곱 번째로 사업 예산 정보를 등록합니다. 실행계획서에 있는 세부 예산 계획서를 참고하시어 보조 비목에 맞춰 금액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때 마지막 총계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신청서 제출 단계입니다. 기입하신 모든 정보를 차근차근 확인하신 뒤 하단의 동의 버튼 클릭 후 최종 신청서 제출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보조금 시스템 등록이었습니다. 스텝 원에서 보조금 시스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카드와 계좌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록 단계에서 기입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로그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상단의 집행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 번째, 카드 계좌관리 하단에 있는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카드 등록 전 계좌 연결을 먼저 해야 됩니다. 왼쪽 탭에 계좌 연결 관리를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조금 출금 계좌 옆에 등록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보입니다. 팝업 창에서 계좌번호와 예금주명을 기입하고 하단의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연결 완료입니다. 그럼 계좌 연결은 정상적으로 완료되셨나요? 이번에는 보조금 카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탭에 카드 연결 관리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참여자 정보를 클릭하시고 다음으로 보유카드 정보 확인 후 하단의 카드 지정 버튼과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보유카드 정보는 전산으로 자동 입력되는 데까지 이에서 삼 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보조금 시스템 등록과 카드 계좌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보조금 시스템 실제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